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은 제백십오 회 전산세무 이 급 실기 기출문제 결산자료 입력 관련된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린트나 교재 펼쳐주시고요. 결산정리사항과 관련된 자료가 십오 점 배점인 거 보니까 개당 삼 점이거든요. 그래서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여러분 결산정리사항은 보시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하셔야 되죠? 수동결산 항목인가 자동결산 항목인가, 그리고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 작성 문제가 있는가 없는가. 그럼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입력하기에 앞서서 어, 전체적인 분석부터 먼저 해볼게요. 각각의 문항이 어떤 항목인가. 일 번 전기에 은혜은행으로부터 차입한 장기차입금의 만기가 지금 현재 여러분께서 보시는 문제지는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을 가정한 겁니다. 물론 강의는 강의와 세법, 그 다음에 프로그램은 이십오 년 버전이긴 한데요. 어, 이게 한국 세무사회 기출문제가 실제 이천이십사 년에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문제 교재나 프린트를 보실 때는 항상 실기 문제 제일 앞에 있는 날짜 보셔야 되는데 그거가 이십사 년으로 돼 있어요. 자, 부연 설명해드렸고요. 그럼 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원래 장기 차입금이었던 것이 만기가 일 년 미만으로 도래한다. 일 년 이하로 도래한다. 그러면 이거는 유동성 대체 분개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일 번은 수동결산 항목입니다. 수동결산 항목을 노란색 체크해 볼게요. 수동결산 항목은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일반 전표 입력을 하셔야 되는 항목이죠. 이 번 시월 일일에 팝업 스토어 매장 임차료 삼백만 원을 일 년분이 삼백이네요. 싸네. 모두 지불하고 임차료. 여러분 임차료라는 계정을 알아들으셔야 돼요. 이거는 비용 계정으로 처리를 했다는 건데, 자, 기말 결산 시 필요한 회계 처리를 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말 결산을 할 때 필요한 회계 처리는 그러면, 어, 시월 일일 날 일 년치를 전부 냈으니까 사실은 십, 십일, 십이, 삼 개월치만 비용 처리하셔야 되고요. 나머지 구 개월분은 아직은 비용 처리하면 안 되니까 미리 지급한 비용으로 자산 처리하셔야 돼요. 계정 과목 선급 비용을 잡아야 되는 회계 처리입니다. 선급 비용, 미지급 비용, 선수수익, 미수수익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수동결산 항목입니다. 자, 삼 번 아래 차입금 관련 자료를 이용하여 결산일까지 발생한 차입금 이자 비용에 대한, 아, 미지급 비용이에요. 더 읽을 필요 없어요. 그럼 이거는 수동결산 항목. 뭐 자동결산과 수동결산이 섞일 수 없습니다. 이자 같은 것들은 일 번, 이 번, 삼 번 수동결산 항목이고요.
사 번 감가상각비. 어, 여러분 감가상각비는 결산자료 입력 메뉴에 입력 가능한 자동결산 항목이죠. 그럼 색깔 좀 바꿀게요. 분홍색. 자, 요거는 사 번은 감가상각비 문제로서 자동결산 항목입니다. 자, 오 번 재고자산도 매출원가 계산을 하기 위한 자동결산 항목이죠. 근데 혹시 어, 비정상 감모손실 같은 게 있는지를 좀 보셔야 돼요. 보시면 오 번 결산일 현재 재고자산은 다음과 같다. 아래의 정보를 반영하여 결산자료 입력을 수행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기말 원재료와 재공품과 제품을 줬어요. 그런데 도착지 인도 조건으로 매입, 아, 요거는 이따 풀 때 설명드리면 되겠네요. 특별히 비정상 감모 손실 같은 게 있으면 재고자산 비정상 감모 손실은 자동으로 안 돼요. 수동결산 항목으로서 십이월 삼십일일자 일반 전표로 재고 가, 비정상 감모 손실만 먼저 회계 처리하고 나머지 금액을 자동결산 하셔야 되기 때문에 혹시 그런 문제인가 본 건데 아닙니다. 지금 이 문제는 그냥 어, 자동결산 항목으로 기말 재고자산에 대한 어, 우리 그 금액만 입력하시면 되는 그런 문제네요. 깔끔하게 나눠지네요. 일 번, 이 번, 삼 번이 수동결산 항목, 사 번, 오 번이 자동결산 항목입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은 어떤 걸 먼저 풀건 상관없는데 굳이 순서를 바꿀 필요는 없잖아요. 우리는 자, 요거 다시 색깔을 바꿔가지고 자, 일 번부터 다시 풀 거고요. 순서를 그냥 일 번, 이 번, 삼 번 풀고 혹시 자동결산이 먼저 있다 그러면 순서를 바꿔야 되는데 그냥 수동결산 일, 이, 삼 번 풀고 끝나고 나서 사 번, 오 번 자동결산 풀고 마지막으로 전표 추가하고 끝나면 되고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작성 문제는 없으니까 전표 추가해서 끝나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볼까요? 자, 일 번 전기에 은혜은행으로부터 차입한 장기 차입금이 있었어요. 전년도에. 그런데 원래 장기 차입금이었던 거예요. 그럼 비유동 부채로 부채는 대변에 있었던 거예요. 그거를 이제 없애야 돼요. 없애고 유동성 부채로 이름을 바꿔줘야 됩니다. 그럼 한번 입력해 볼까요? 자, 프로그램으로 가셔가지고 수동결산 일, 이, 삼 번은 일반 전표 입력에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입력하셔야 되고요. 일단 종전에 있었던 장기 차입금을 없애야 돼요. 여러분, 부채는 자기 자리가 대변입니다. 그래서 부채는 증가하면 대변, 감소하면 차변입니다. 차변 하시고 계정 과목 장기 차입금.
장기 차입금. 근데 혹시 거래처 코드가 있으면 걸어줘야 돼요. 은행은행, 그쵸? 거래처 코드가 채권 채무는 아니지만 거래처 코드가 있으면 채점에 반영되든 안 되든 걸어주셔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아, 결산 같은 거 할 때. 자, 그래서 여기서 은행은행. 자, 은행은행. 장기 차입금은 어, 어, 채권 채무, 채무가 맞죠? 근데 그래서 혹시 헷갈린다 그러면 거래처 코드 이름 있으면 그냥 다 입력하시면 돼요. 자, 차변, 대변 금액 이천만 원 없앨 거예요. 차변에다가. 그리고 대변에 부채를 증가시킬 건데요. 유동성, 대, 유동성 장기 부채 또는 유동성 장기 차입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하시되 반드시 이것도 거래처 코드를 걸어주셔야 돼요. 문제에서 특별히 말을 안 해도 결산자료 입력 때에는요. 이렇게 그 유동성 대체 분개 같은 경우는 거래처 코드를 걸게끔 답을 주거든요. 그래서 자, 우리 차입금 같은 경우 반드시 거래처, 대여금 차입금 거래처 코드 걸어야 됩니다. 제가 아까 살짝 마-, 말씀을 이제 말하다가 지나가면서 잘못 말씀드렸는데 이건 채무가 맞아요. 채권 채무라서 갚을 돈이잖아요. 장기 차입금. 그래서 반드시 거래처 코드 걸어야 된다. 이제 가끔 그 이런 걸 주면서 개-, 거래처 코드를 안 주는 문제가 옛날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상관이 없는데, 어, 이렇게 거래처 코드 명확하게 있잖아요. 이건 채무가 맞으니까 반드시 거래처 코드 걸어주시고요. 요렇게 해서 자, 차변에 쓴 장기 차입금은 부채가 줄어든 거고요. 비유동 부채가 줄어들면서 자, 어, 유동 부채가 유동성 장기 부채라고 해서 유동 부채 그룹이 이천만 원이 증가한 겁니다. 자, 일 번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돼요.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 번과 삼 번, 이 번부터 할게요. 시월 일일에 팝업 스토어 매장 임차료 월세죠. 일 년치 삼백만 원을 전액 지불한 거예요. 그럼 결국 내년 구월까지죠. 그런데 임차료로 계상했대요. 근데 팝업 스토어니까 이거는 판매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판관비 코드로 돼 있다라는 거를 문제에서 준 거예요. 팝업 스토어라고. 어, 이게 불편하시면 합계잔액 시산표로 조회해도 되는데 가끔 데이터에 그게 아, 어, 데이터에 반영 안 해놓고 문제로만 말문제로만 주는 경우가 있어서 이게 위험하기 때문에 문제를 보고 먼저 파악하는 걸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이거는 제조 과정이 아니죠. 따라서 이 임차료는 판관비 코드이다. 기말 결산 시 필요한 회계 처리를 행하시오 라고 돼 있는데요. 자, 임차료 일 년분 금액 삼백만 원 중에서 전체 시월, 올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삼 개월이 지났어요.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좀 잠깐 적어 볼게요. 이거 메모장인데, 자, 원래 삼백만 원이죠. 삼백만 원. 자, 곱하기 그냥 이렇게 쓰고요. 전체 어, 일단 나누기 십이를 하면 일 년 한 달치가 나오죠. 근데 거기에다가 곱하기 애매하네요. 자, 그냥 말로 할까? 자, 나누기 십이. <laughs> 자, 요렇게 하시면 한 달치가 나오죠. 그럼 여기에다가 곱하기 삼을 한 숫자는 이번 연도 당기 비용이고요. 그럼 곱하기 이 위에 있는 요거가 뭐예요? 한 달치. 그래서 곱하기 구가 다음 연도 거, 요거는 다음 연도 비용이니까 따라서 이번 연도는 이번 연도는 아직 비용 처리하면 안 되니까 자산. 따라서 선급 비용. 요렇게 하시면 돼요. 조금 제가 판서, 판서를 요렇게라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쪽지를 미리 띄워놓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한 달치가 삼백만 원이 열두 달치니까 한 달치는 삼백만 원 나누기 십이죠. 근데 전액 임차료래요. 그럼 잘 보세요. 지금 이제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전액 임차료죠. 그럼 남아야 되는 금액은 삼백만, 삼백만 원 곱하기 십이분의 삼이에요. 사분의 일이죠. 그럼 남아야 되는 금액. 그러면 내년도에, 그러니까 어, 그래서 삼백만 원 전부에서 삼백만 원 곱하기 십이분의 삼을 빼도 되고요. 아니면 이 삼백만 원 전액 중에서 내년도 비용으로 처리할, 선급 비용으로 처리할 금액은 다이렉트로 계산하셔도 돼요. 그래서 삼백만 원 곱하기 십이분의 구. 그 금액은 단기 비용이 아니고 다음 연도 거니까 임차료라는 비용을 줄여야 되겠다. 그럼 계산기 하시면 이런 거 어렵지 않잖아요. 요거는 일반 전표. 계산기 할까요? 뭐 여러분 계산기 하시겠지만 삼백만 원 하시고 곱하기 내년도 비용부터 찾을게요. 구 개월치 하시고 나누기 십이 요렇게 하면 이백이십오만 원은 단기 비용 처리하면 안 되고 선급 비용 잡아야 된다. 아, 프로그램 열어놓고. 그래서 비용 처리한 걸 줄여야 되니까 대변으로 쓰시면서 임차료 분명히 팝업, 팝업 스토어니까 판관비 코드로 처리를 해놨을 거고, 이건 거래처 코드 필요 없으니까 스페, 자, 여기서 엔터 치면 복사되는데 그렇게 가셔도 답에는 지장 없어요. 근데 저는 좀 배기 싫어가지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지나가는 거고요. 이백이십오만 원. 그러니까 선급 비용을 찾아내는 논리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차변에 뭐가 오죠? 자, 이제 이건 내년도 비용이죠. 선급 비용. 됐죠? 선급 비용. 이렇게 선급금 아닙니다. 어, 기간경과분에 대해서 어, 이번 연도 거냐 다음 연도 거냐 요거를 안분하는 발생 항목, 이연 항목을 얘기할 때는 선급비용, 선수수익, 끝에가 수익비용으로 끝나요. 요렇게 하시면 돼요. 자, 되셨죠? 자, 이론적으로 선급비용을 계산할 수 있는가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자, 삼 번 아래의 차입금 관련 자료를 이용하여 결산일까지 발생한 차입금 이자 비용에 대한 어, 당해 연도분 미지급 비용이죠. 아직 이자가 안 나간 거예요. 자, 이자는 만기 시에 지급하고요. 그러니까 아직 안 나갔네요. 그죠? 월할 계산한다. 자, 대출을 지금 회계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귀속으로 하고 있어요. 여기 프로그램 보시면 이십사 년이죠. 자, 대출 기간이 오월부터 다음 연도 사월까지인데 원래 실무는 일할 계산합니다만 문제에서는 보통 월할 계산을 주죠. 그러면 연이자율은 얼마예요? 전체 삼억 원 곱하기 육 점 팔 퍼센트 한 금액에서 이번 연도 발생한 비용을 계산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아직 만기가 돈 현금으로 주고받은 이자가 없어요. 내년에 줄 건데 아직 돈을 줄 때는 안 되었지만 분명히 십이월 말 기준으로 이십사 년도에 발생한 이자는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자 비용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오월부터 전체 열두 달치에서 오월부터 십이월까지, 즉 다음 연도 사 개월을 빼면 팔 개월 분량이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계산을 해보시면 계산기 눌러가지고 삼억 원, 자, 삼억 원 하시고 곱하기, 이건 소수점을, 음, 일단 할게요. 소수점 두 자리, 세 자리까지 보여드리게 할게요. 뒤에 점은 소수점입니다. 자, 곱하기 육 점 팔 퍼센트니까 뭐, 그러니까 육 점 팔 해갖고 나누기 백 하셔도 되고요. 영, 자, 곱하기 영 점 영육팔 요렇게. 이게 실제 계산기로 하시면 이렇게 복잡할 게 아닌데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이천사십만 원이 일 년치 이자인데 그 중에 자, 곱하기 어떻게 해요? 곱하기 이번 연도는 이자가 팔 개월치 생겼어요. 그쵸? 이자가 팔 개월치 생겼고요. 그리고 나누기 전체 십이. 십이분의 팔을 곱하라는 뜻이죠. 요거가. 그럼 천삼백육십만 원이 나옵니다. 어, 제가 화면에 요렇게 해드린다고 해서 이 컴퓨터에 있는 계산기 쓰시면 안 돼요. 실제 시험장에 가셔서는, 아, 이거, 이거 이제 정렬한 겁니다, 제가. 자, 시험장에 가셔서는 반드시 어, 뭐 손으로 계산하셔도 되고요. 전 지금 보여드리려고 이걸 하고 있는 거고, 손으로 쓰기가 힘들어가지고 이, 이런 걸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일단 실제 우리 그 일반 일명 쌀집 계산기라고 부르는 거 있죠. 그거 들고 가셔가지고 계산 좀 편하게 하실 수 있게, 어, 잊어버리지 말고 반드시 계산기 갖고 가세요. 어, 이왕이면 계산 틀리면 안, 안, 아깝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어, 여러분 뭐 손으로 계산하셔도 잘 하시겠지만 그래도 계산기 잊지 말고 꼭 챙겨 가셔서 실제 계산기로 하시면 되고, 자, 이, 이번 연도에 이자 비용이 생긴 거예요. 이자 비용이 생겼죠. 발생한 겁니다. 자, 천삼백육십만 원이라고 문제에서 이제 좀 전에 계산을 했고요. 대변에 미지급, 이거는 비용이에요. 그쵸? 미지급 비용. 문제에서도 줬지만 미-, 문제에서도 미지급 비용이라고 힌트를 줬어요. 여기 미지급 비용 됐죠? 그래서 차변에 이자 비용 천삼백육십만 원, 대변에 어, 우리 미지급 비용 천삼백육십만 원. 그래서 내년도에 사월 말에 이자를 지급할 때 미지급 비용을 상계시키면 내년도 수익 비용도 정확하게 대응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수동결산 끝났고요. 닫아주시면 돼요. X 누르시면 되고요. 자, 사 번으로 가셔서 뭐 이건 너무 쉽죠. 이건 진짜 삼 점 거저주는 거예요. 감가상각비 입력할 거고요. 자, 감가상각비는 메뉴에 우리 결산자료 입력 메뉴로 가시면 있죠.
결산자료 입력 메뉴로 가셔서 날짜는 언제? 자, 이렇게 보이게 일월에서 십이월 이렇게 가시면 되고, 이게 실제로 여기 감가상각 보시면 고정자산 등록이 되어 있어야 이게 보여요. 근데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직접 입력하라고 계산해 준 거잖아요. 그 심지어 예전에는 감가상각비를 정액법, 정률법을 적용해서 직접 계산해 보세요. 그래서 손으로 입력하세요. 이렇게 줬던 문제도 있는데 얼마나 친절해요. 다만 판관비냐 제조냐 그거 코드만 구분하시면 돼요. 자, 제조부터 입력할게요. 위에 있으니까 기계장치. 자, 우리 매출원가 밑에 있는 경비의 감가상각비를 찾아가셔야 되고요. 거기에 기계장치, 여기에다 제조코드 사백만 원 입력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건물과 영업권에 대한 감가상각비는 판관이니까 자, 판매비와 일반관리비 밑에 감가상각비가 있고 건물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색깔 칠해진 거 확인하셔야 돼요. 엄한 데다 집어넣으면 안 되니까. 이게 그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비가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이백삼 번 코드로 들어가거든요. 이게 코드가 다 이 칸별로 코드가 다 다른 거라서 뭐 기계장치에 넣을 거를 건물에 넣으면 이거 감점되는 겁니다. 자, 건물에 대해서 이천만 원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영업권은 무형자산이죠. 감가상각에서 무형자산 상각비에 가시면 있어요. 찾으면 돼요. 그래서 영업권 금액 삼백만 원이 있다. 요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자, 기말 재고자산을 입력을 할 건데요. 기말 원재료, 기말 재공품, 기말 제품 세 개를 줬어요. 근데 추가 정보를 가지고 밑에 이제 위에 있는 숫자로 수정하라는 건데요. 도착지 인도 조건으로 매입하여 운송 중인, 여러분 도착지 인도 조건이면 아직 도착 안 했으면 우리 회사 거가 아니죠. 매입이니까 잘 보세요. 매입이고, 매입하고 있는데 도착지 인도주, 인도 조건인데 운송 중이면 도착했단 얘기예요? 안 도착했단 얘기예요? 아직 도착하지 않았단 얘기고, 이 미착 원재료는 우리 회사 거 아닙니다. 왜? 도착 시점에 우리 회사 거가 된다가 도착지 인도 조건이거든요. 이거는 운송 중이니까 아직 도착 안 했다. 이건 우리 거 아니다. 원재료는 그래서 기말 원재료 요거 사천사백칠십만 원은 그냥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수탁자에게 인도한 위탁 제품 요거 외에 일에 포함되지 않은 자료로서 위탁품, 적송품이죠. 자, 천사백만 원 중에 수탁자가 판매 완료한 거는 구백이다. 그럼 판매 완료가 구백이면 얼마 남았다는 얘기예요? 천사백에서 구백을 뺀 오백이 제품이 천육백삼십에 더하기 오백을 한 숫자가 입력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 창고에는 천육백삼십만 원어치가 있는데 수탁자가 지금 오백만 원어치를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기말 원재료하고 재공품은 그 숫자 그대로 입력하시고 기말 제품은 오백을 추가로 더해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쭉 올라가셔가지고요. 자, 원재료비의 기말 원재료 문제에서 준 대로 사백칠십만 원.
이렇게 문제, 문제 보면서 하시라고요. 밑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하시고 기말 재공품 좀 내려가시면 자, 기말 재공품 보이시죠? 기말 재공품은 팔십만 원 됐죠? 그 다음에 기말 제품을 천육백삼십만 원을 입력하시면 안 되고, 그러니까 오백 더하면 이천백삼십만 원이죠. 여기에 기말 제품 요 칸에다가 이천백삼십만 원 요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하시고 전표를 다 끝났죠. 감, 비정상 감모 이런 거 없어요. 그럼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여기서 전표 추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표 추가 눌러서 닫기를 눌러주신 다음에 반드시 검토하셔야 돼요. 일반 전표 입력 메뉴로 가셔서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자, 원래, 아, 자, 원래 여러분께서 입력하셨던 차변, 대변, 전표 세 개와 더불어 결차, 결대 보라색으로 표시된 분개가 생성이 된 걸 확인을 하셔야 돼요. 요거 확인하셔야지, 이거 확인 안, 이거 입력 전표 추가 안 하면 어, 사 번하고 오 번 점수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자동결산 항목으로서 할 때는 전표 추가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 그거가 제일 중요한 사항이니까 다시 한번 점검해 드렸어요. 자, 결산자료 입력 관련해서 대체로 이번 백십오 회 문제는 부가가치세도 그렇지만 결산정리 사항도 대체로 좀 무난한 것 같아요. 무난한 문제라고 공부 안 하시면 안 돼요. 이런 문제들이 훨씬 좋은 문제들입니다. 막 어렵고 지엽적인 거 이런, 이런 문제들보다 기본적인 문제, 기초적인 문제, 근데 틀리면 안 되는 문제, 요런 문제들부터 더 열심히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열심히 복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원천징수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 수고하셨습니다.